내란전담재판부 설치법이 어제 의총을 통해 대략 윤곽을 잡았습니다. 내란전담재판부는 조희대 사법부 스스로 만들었으면 굳이 국회에서 논의할 필요가 없는 사안입니다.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이 보인 내란 발발부터 지금까지 일 년 동안 보인 것은 내란 청산에 대한 심판, 국민이 기대했는데 그것과는 반대로 흘러갔던 것 같습니다. 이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해서 법사위에서 통과시킨 안이 저는 개인적으로 위헌은 아니다라고 판단하지만 일부러 위헌 시비 논란을 자꾸 일으키는 만큼 이 시비 논란 자체를 없애겠다 하는 차원에서 민주당 안을 마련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대법원장이 실추시킨 사법부의 불신, 불식시키는 것은 사법부 스스로 해야 될 일입니다. 국회가 나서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사안을 사법부 스스로 사법개혁을 자초한 것처럼 내란전담재판부 설치도 궁극적으로 따지고 보면 조희대 사법부가 자초한 일이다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